자, 이번에는 2016년 3월 학평 가형 25번 단원은 지수, 정답률은 87%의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을 읽어보면은 어느 필름의 사진 농도 P, 입사는 빛의, 자, 사진 농도 P, 그 다음에 입사하는 빛의 세기를 Q, 그 다음에 투과하는 빛의 세기를 R이라고 할 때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다. 이때 두 필름 입사하는 빛의 세기가 같고 빛의 세기가 Q를 말하는 거죠. Q, 이 친구를 말하는 겁니다. 이때 두 필름 A, B의 사진의 농도가 각각 P와 P 플러스 E. 자, 이거 빨간색을 말하는 거죠. 빨간색. 이때 투과하는 빛의 세기를 각각 RA, RB라고 할 때, 자, 그렇게 하면은 RA라고 하는 친구는 어떤 친구다? Q 곱하기 10에, 자, 소문자 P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P를 집어넣는 걸 말하는 거고, 그 다음에 RB라고 하는 거는 Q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여기에다가 얼마? P 플러스 2를 집어넣은 이 친구를 말하는 것이죠. 맞죠? 다시 적으면은 Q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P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때 무엇을 구하여라? RA 마이너스 RA 나누기 RB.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요 값에다가 아래에 있는 요 값을 나누어라 라는 말입니다. 그래서 요 Q 약분 쪽쪽 되고요. 자, 다시 적어보도록 할게요. 분해 이게 너무 쉽게 끝나는 거라서 시간 좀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10의 마이너스 P승 나누기 10의 마이너스 P 마이너스 2 이거를 계산하는 건데, 자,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? 이 값에다가 요 값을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요 지수에다가 요 지수를 뭐하자? 빼야 된다라는 것이죠. 알겠죠? 마이너스 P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고로 이걸 다시 적으면은 10의 마이너스 P 이렇게 이제 되면은 플러스 P가 되고요. 이렇게 퍽 되면은 플러스 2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쪽쪽 날아가고 얘는 얼마다? 10의 제곱. 정답은 얼마다? 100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어때요? 엄청 쉽죠? 예. 끝입니다.